삼월 이일 하늘이 열리고 천운이 들어올 띠. 삼월 이일 특별한 기운이 하늘에서 내려오며 하늘이 열리고 천운이 들어올 주인공은 누구일까? 첫 번째, 용띠. 용띠는 원래 강한 기운을 타고났지만 삼월 이일에는 하늘의 힘을 받아 더욱 강한 재물운이 작용한다. 사업가는 큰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고 직장인은 예상치 못한 보너스, 승진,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두 번째, 쥐띠. 쥐띠는 빠른 판단력과 재물 감각이 뛰어난 띠인데 삼월 이일에는 귀인의 도움과 함께 강한 금전운이 흐른다. 작은 기회가 예상보다 큰 재물로 바뀌는 순간이 올 수 있다. 세 번째, 돼지띠. 돼지띠는 타고난 복이 많은 띠지만 삼월 이일에는 천운이 더해지면서 강력한 횡재수까지 작용한다. 로또, 사업, 직장 등 어떤 분야에서든 예상치 못한 금전적 행운이 따를